무슨 암이, 그 굴 속에 암이 있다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부처가 있는지 하여튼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최용선이가 우리 아우님이 안내해 가지고 오늘 지금 함양 관광지 다니면서 구경 잘하고 있네요. 자, 여기는 소망공원 휴게소 와 있습니다. 아, 저 정자 멋지죠? 함양군 관광 안내판도 있고. 자, 한번 정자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정자를 올라갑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여기 웬일입니까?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웬일입니까?
와.
<laughs>
TVN 저번에 나오신 분 아니에요?
예, 맞습니다.
<laughs> TV에 나오시.
<laughs>
아이고야.
아, 야, 산이 왜?
한눈에 천왕봉.
저 멀리 지리산 천왕봉 보이네.
강원도만 산이 뭐 높은 줄 알았더니 이쪽에도 산이 진짜,
강원도만.
산이 장난이 아니야.
이 천왕봉 있잖아요.
이 경치, 와, 사진 누가 멋지 잘, 배경 사진 잘 찍었네.
1215m. 네. 응.
지리산 공원도 굉장히, 아이고, 뭐, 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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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. 봉이 몇 개인지 모른다. 엄청 많네. 저거 뭐. 자, 이제 계속 연결해가지고 가야지.
계속 여기로 가면 된다. 이거 말고. 어? 어.
맥주 한 캔, 할까? <laughs> 어?
<laughs> 맥주 드릴까요?
이거 빵 해가지고
있어. 맥주 있어. 빵하고 드세요.
빵하고 한.
물 같이 맥주.
이게 당신 좀 되겠어. 아니, 저기 가서 먹자.
자, 이거 하나
응?
저 가서.
그래.
맥주도 있고
저 가서 가.
나중에 먹자,
까자도 뒤에 해놨어.
응.
나중에. 자, 그래.
그래.
캠핑카차. 자, 지산으로 갑니다. 차에 타야지요. 이거.
맛있는 건.
아이고,
좀
어?
쫀득이.
젤리. 젤리.
컵 있나?
어?
컵 있어?
컵?
어?
어.
아이, 야, 지금
컵 넣으실까요?
거기 줘봐.
코코 의자 한번 보세요.
없다, 없다, 없다.
아, 그래.
없어요?
없다.
컵 없어?
그냥 먹기만.
어?
그럼 이거 커피를 마시고,
이걸로 잡수면 되겠네.
커피 마시고 버려.
그거 버리고 그걸로 잡수면 되지.
응. 응.
또 컵이 없냐? 아이스박스 안에 컵 없어?
오케이.
어?
아, 안 가져왔네.
그 컵, 물이 젖어갖고 컵이 몽양몽양.
응. 있어, 안 돼.
응, 응.
있어, 저.
맞아.
그럼 저기 가서.
젖어서.
자, 지리산으로 갑니다. 오늘
서암정사.
싸움정사로 갑니다, 이래지.
서암정사.
우리 오늘 저 최용선 아버님이 관광 가이드에다가 뭐 운전 기사에다가 <laughs>
최기사.
아주 나한테 큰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또 조금 전에 우리 또 김양화 우리 가수님이 또 나한테 또 귀걸이를 하나 선물 받았는데 조금 전에 내가 나중에 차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
응,
길이 완전 꼬불꼬불이야.
응, 맞아.
강원도 인제
여기서는 또 다시 이리 안 올라오고 빠지는 길 없나? 있을 거라.
올 때 이거 안 와.
어, 있어, 있어. 그래, 꼭대기로 안 와요.
그러니까, 그래, 내가 그 말이야.
오던 길로 안 오고 다른 길이 있어.
그렇지.
꼬불꼬불이네, 진짜.
아니 강원도 저 무슨 저 옛날 대관령 올라간 길하고 저 똑같아. 강원도 길하고.
이 뭐 꼬불꼬불이라도 마오나 고개 꼬불은 꼬불이 아니네.
그건 게임이 안 되지.
응, 마오나, 맞아.
어.
마나 고개는 뽑, 그건 게임이 안 된다. 옛날 저 강원도 쪽에
가운데 먹고,
예.
해안면 갈 때 이 꼬불꼬불 올라가듯이 또 똑같다니.
음,
인제 그 무슨 한계령인가 뭐 그 올라간 길하고.
어, 한계령.
인제가 뭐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.
한계령 올라간 길하고.
인제 원통 그거 다 그거 아이가. 그만큼 딱 험하고 그랬다 소리 아이가.
다
자, 지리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
길마다 뜻이 있는 길이라니까.
맞아.
한계령 그쪽에 가다 보면 산이 옆에가 이 절벽인데 금방 꼭 산신령에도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경치가 좋다니까.
어, 그쵸.
무슨 산신령이 꼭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.
진짜 강원도도 유명해.
형님이 그 숨어 있다가 지팡이 딱 들고 나오면 되지.
<laughs>
우리는 이제 강원도 속초 그 길 자주 갔었죠.
너 이것도 한의원이 다 있네. 이 꼴짝이야.
여기 완전.
아니, 이 꼴짝이 한용 있으면 말이야, 만병통치인갑다.
꼬불꼬불. 뭔 나무냐?
그러네.
남원 산청 유림.
산천.
산성.
<clears throat> 남원 산성인가 여기야? <clears throat> 남원 산성 올라가.
남원 산성.
남은 산성 올라가
얼쑤.
그 다음 뭐야?
<laughs> 그래 몰라.
너를 바라보니
어. 아이,
지리산을 바라보니
아닌데 모르겠다. 그 다음에. <laughs>
저 산을 바라보니 <laughs>
수진이 날진이 해동찬 바람에 떴다 봐라 저 갈매기
이 산 저 산. 이게
갈매기 어디 있어 산꼭대기. 비둘기.
저 산 비둘기
아,
저 꽁 봐라.
서쪽새가
다 나오네, 다.
지금 지리산을 가는 길인데 꼬불꼬불꼬불꼬불 해가지고
밥밖에 안 보여. <laughs> 산하고 밥밖에.
산 구경 하시면서 향기는 제가 많이 맡아가지고 집에 가서 놀아줄 테니까, 예. 산 구경하세요. 자, 지리산 가는 길입니다. 토종꿀,
오, 물 많이 흐르네. 그리고. 아, 비 오면 진짜 물 많이 흐르겠다. 이거 물 많이 가고. 이거는 완전 진짜 산물이. 뭐지?
지리산 롯지. 아, 여기도 주차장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산으로 코스가 없다.
이제 점점 산으로 들어가네.
아유, 동네 내려갔다가 다시 산으로.
아니라 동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건가? 다시 산으로 가네. 뭐, 이 마을이 있네.
예전에 이런 동네 다 사는 사람들이 막 죄를 짓는다든가 도망가고 뭐 그런 사람들이 이거
이게 아직 안 꺼졌는가 봐.
어?
저 위에서 했는가 안 꺼졌는가 봐.
홀짝 하는 게 속세 싫어하고 그랬나 봐.
건전지가 떨어져서 때문에 그냥 그대로
유배지였나?
아니, 유배지가 아니고
다
유배지는
도망.
건전지.
아니고 도망.
그대로 연결돼가 있네.
여기서 보여야 된다.
산속으로.
여기서 안 돼.
어디가 있던데 그.
어디 있지?
아이고, 여기는 뭐.
그냥 나는.
응? 어이구야, 체험관. 이런 신기해.
저 뭔데 비어있네.
저런 거 한 2, 30만 원만 좀 안 사겠나?
저 뭐야, 근데.
사서 뭐하지?
저 어떻게 살 거야, 저.
응.
아, 저기서 뭐 할 게 있어야지.
아무것도 할 게 없어.
뭐 버스킹 해가지고 밥 먹고 살겠나, 저기서.
<laughs> 밥 먹고 산다.
<clears throat>
버스킹은 그냥 절기를 댕긴다 하고 댕겨야지.
형님, 저 왼쪽 산을 다 깎아갖고 저리 만들어놨다, 저.
아이고야.
여기도 돌.
맞아.
그래가지고, 저 이제 중간에 저 보면은, 오른쪽 보면은
산을 다 깎은 거예요. 응.
부처님 석가모니 하나 깎아놨어. 지금 옆에 보면은.
어,
깎은 거죠.
아, 저 위에 있네. 위에, 위에 있네.
예, 깎아놨죠.
어.
보이죠?
저 위 옆에 있네.
예, 석가모니 옆에.
어, 어.
야, 저걸 어떻게 저걸 깎았었고, 저것도.
야, 진짜 대단한.
모양을 내갖고. 깎으면서.
그러니까.
포크레 가지고 했겠지.
그렇지, 이제 포크레인 했겠지, 포크레인으로 뭐.
응.
맞아. 그냥은 안 되지, 저게.
모니 형님이 와갖고 직접 만들었는가. 여기가 이제,
포크레 가지고도 저 안 됐겠는데.
이게 지리산 동강이에요. 요 밑에 오리지널 원줄기 동강.
아, 동강.
요거.
어,
이게 이제 앞에 보이는 강 저기.
어, 앞에 보이는 강이. 동강.
이 강이. 어, 버스 댕기네. 넉넉하게 시간에.
휴천이 그 아이가 동선의 그 동네.
나중에 갈 때 추천거리가.
그래. 아, 우리 동선의 집.
아, 어.
친정.
아이고야. 계곡이네. 어, 일단 계곡이 내려네.
응. 넓죠?
어.
야, 비 오면 뭐 얼마나 많이, 지금도 물이 많네.
여기도 주차장 있고. 여기 강
수암.
있네.
자, 이제 한번 찍어보세요.
강을 좀 비춰.
한번 찍어봐요.
여기.
어?
좌우로 해갖고, 자.
좌우로.
어, 이거,
자기. 좌우로.
됐어. 아, 강, 여기도 물 깨끗하다.
야, 야, 진짜.
지리산 계곡 물.
응, 맞아.
예.
와, 진짜
임천.
임천.
내과 이름이 임천.
저게 동강.
우회전, 좌회전.
꼬부리니까네. 꼬불꼬불 우회전 갔다가
<laughs>
벽송사, 서암, 추성.
좌회전.
응.
어?
저쪽 북발 대자만 넣으면 내 이름 되네.
추성 있네. 어, 그러네.
예.
오호.
어제 대서이 들어간 데가 없네. 다 들어가냐.
아, 이거 어떻게 뭐,
이야.
아, 멋있다.
이야.
고기는 없겠다, 이런데.
거기는 그거, 뭐라 그러나,
물이 너무 깨끗해가지고.
땡가리.
산맥이, 맥이라 하는 뜬다리보다 큰 거,
아, 깔딱매기.
콩가리보다 큰가?
뜬다리보다 살짝 큰 거 있잖아요.
<laughs>
깔딱매기는.
그건 지금 못 잡고 하잖아요.
그거 그거 보라
저렇게.
응.
이래가지고.
아,
못 들어가고 하지.
요새 이것도 단속하는 데 많더라고.
음, 어,
옛날에 여기서 그 사람 수십 명이 죽은 그 계곡에
음.
아, 이게
아, 지산, 그, 저기, 뭐,
계곡에 그 사람
텐트 치고 해줬거든, 옛날 그 당시에도. 지금은 뭐, 지리산 전체 텐트 못 쳐요.
길이 퍼덕 그거 하면은 피신하라는데 안 하고 이러니까 이제 말을 안 들으니까.
아니, 뭐, 말도 안 듣고, 뭐, 물이 갑자기 내려오면 뭐,
사, 사, 거기 아, 따, 뭐, 내가
와, 물 봐라.
지금 이제 칠성계곡.
멋지다.
여기가
예.
칠성계곡. 칠성계곡, 여기 한번 왔다 간 것 같은데, 아닌가?
예. 여우의 뱀사골.
칠성계곡. 저기, 산악회.
<laughs> 우리 양이 아침에 지금 우리 아들
<laughs>
보내.
자고 일어나서
아, 강아지, 고양이.
우리 고양이.
아, 지가 보내거라.
예, 예, 우리 양이. <laughs> 요래 가지고 찍었네. <laughs> 아이고.
산수화.
버스 다니죠, 예.
그렇네.
300m 앞 광장동 서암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광장동 서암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강원도 쪽에 이런 계곡에 이제 웅덩이가 많이 있는데, 이렇게 약간 작은 폭포가 많은데, 거기 이제 산천어.
예, 그쵸. 어,
이거 자기 마을이다.
추석마을이네.
수성마 대자를 저 자세히 글씨, 간판 만드는 북판에 글씨를 빼놨어.
300m 앞 좌회전입니다.
빼놔서 간판값 안 줬거든, 내가.
어.
대자를 빼는 바람에.
어.
요새 숨가쁜데 길게 말하기 싫으나 이렇게 짧게 하려고 한 그래, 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오이샤, 어이구, 아이고야, 올라가네.
와이고, 이제 올라가네. 서암정사로 가네.
빠졌다.
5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길이 꼬불꼬불. 완전히. 자, 지리산 올라가는 길입니다.
와, 그죠?
꼬불꼬불 꼬불꼬불.
완전. 이야.
서암정사.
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, 여기 이제 서암정사 다 왔네.
나왔다.
주차 좀 올라가야 돼.
조금 더 올라가야 돼. 이거 파전도 팔고 뭘 장사 안 하네 근데.
장사 안 하네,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전에 뭐 이거 올라와고 이거 파전 먹고 내려와가지고.
막걸리 하고.
막걸리에. 장사 안 하네.
이제 가보자. 자, 서암정사 주차장에 왔습니다. 공중 화장실도 있네. 장사가 안 되나, 장사를 마무리.